Bonjour, 안녕하세요. 파비앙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neuf와 nouveau의 차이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Neuf과 nouveau 사전에서 찾아보면 바로 새로운으로 나와서 학생들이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. 심지어 영어로도 neuf과 nouveau 둘 다 new로 번역됩니다. 그러나 neuf과 nouveau 차이를 잘 모르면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. Neuf, neuve는 아직 사용되지 않은 중고의 반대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 J'ai acheté des vêtements neufs pour le mariage de mon ami. 내 친구의 결혼식 위해서 새 옷을 샀어요. 그리고 nouveau, nouvel는 새로 나온 아니면 새로 얻게 된 의미입니다. 예를 들면 Le nouveau film de Leonardo DiCaprio va bientôt sortir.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새로운 영화가 곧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새 차, 즉 중고가 아닌 차를 샀다고 얘기하고 싶으면 J'ai acheté une nouvelle voiture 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. 애매해서요. 그냥 차가 있었는데 다른 차를 샀다는 의미예요. 새 차일 수도 있고 중고차일 수도 있어요. 자세하게 J'ai acheté une voiture neuve 이라고 해야 됩니다. 이제 neuf와 nouveau의 차이를 이해하셨어요? 아직 어려우시면 댓글에 질문하세요. 그리고 다음 비디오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. Au revoir.